태어나 처음 만난 공기, 바람, 온도, 습도마저 적당히 좋은 세상. 난 희망이 없다. 아무것도 모르던 포시래기 시절. 넘나 따뜻하고 포근한 게 개편한 세상인가 했는데 응 아니야, 엄마 품. 다들 다이아몬드니 금이니 수저들 물고 태어난다는데 내가 물고 태어난 건 개수저. 그래 맞아.
100%.
순수 스트리트 혈통. 내 혈통의 50% 지분을 맡고 있는 우리 엄마 봉순 여사. 그리고 나머지 지분을 맡고 있는 우리 아버지 몽실씨. 엄마는 타고난 울프컷 물려줬고 이건 아버지가 물려주신 장난감 쓰레기. 희망이 없다. 아무튼 역사와 육사가 깊은 장난감이니 내 밑으로도 대대손손 물려줄 예정. 근데 이제 가보가 이게 다라고 생각한다면 경기도 오산. 유퀴즈고 뭐고 다 필요 없고 용들 사이에선 TV 동물농장 나오면 그게 최고인 거 알지? 놀라지 마라. 우리 아버지 엄마 두 분 다 TV 동물농장 출신임. 시간이 없다. 나새끼 집도 절도 없이 오산 반려동물 테마파크 유기견 지원센터에서 단체 생활 중. 저 언니는 가족을 3년째 기다리고 있고 저 언니도 3년, 저 오빠도 3년. 나는 이제 3개월. 희망이 없다. 그냥 여기가 내 집이다 생각하고 사는 중. 하루 일과는 놀고 먹고 자고 싸고. 뭐야? 나 왜 이렇게 귀여움? 내 하루 최고의 낙. 거울 보는 시간. 왜 why?
My face is very cute.
희망이 있다. 저 형아는? 희망이 없다.
희망아, 이리 와. 이리 오라니까. 희망.
그렇다. 내 이름은 희망이. 희망이 없는 희망이다.